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겨지고요. 그것으로부터 자유롭게 되고 건강도 회복하고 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많은 말씀이 아니었어요. 단 한 말씀이라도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다윗이 오늘 본문에 말했던 것처럼 여호와를 의지하고 용기를 얻는 그런 우리 청년들, 우리 시대가 아무리 힘들고 우리로 하여금 울 기력이 없을 정도까지 우리를 우울로 몰아가고 무기력증으로 몰아가고 우리의 삶을 침몰로 몰아가고 모든 것을 다 빼앗긴 것 같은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힘을 얻고 적군을 뛰어넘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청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네, 오늘 찬양은 하지 않고 함께 기도하고 네, 축도함으로 마칠 텐데요. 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청년들의 그 선교 보고 선교 이야기를 좀 들었는데 단 한 가지라도 내 마음에 주어진 것이 있다면 하나님 그 말씀을 힘입고 나도 용기를 얻기 원합니다.